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아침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만나기 위하여 다시 한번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5월의 푸르른 신록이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새로운 생명의 창조와 또 회복이 우리의 마음에 새로운 힘을 솟게 하는데, 오늘 이 눈에 보이는 자연보다 더 아름다우시고 이 자연을 만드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내 안에 새로운 생명과 소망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과 함께 이 자리에 나와 주 앞에 기도하고 말씀 듣는 모든 주님의 귀한 백성들을 기억하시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우리의 마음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속에 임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귀한 말씀 사도행전 2장 36절과 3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매일 성경 순서에 따라서 사도행전 2장의 말씀을 우리 36절과 37절 두 절밖에 되지 않는 말씀이니까 한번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아멘. 오늘 이 사도행전의 말씀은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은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잘 아는 귀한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지금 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성령의 충만을 기다리며 기도했고, 그리고 그 자리에 예수님의 약속대로 보혜사 성령님이 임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충만한 마음 속에 하나님의 감동이 있어 이제 그들이 외부로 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로 사역을 하게 되죠. 오늘 특별히 이 베드로의 설교는 그런 성령 충만을 받은 다음에 일어나는 회심의 역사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설교를 하면서 한꺼번에 3,000명이 회개하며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그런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이 2장 14절부터 나오는 그런 이 베드로의 말씀이 어떻게 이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어떤 말씀을 전했길래 그들의 마음속에 이런 회개의 영이 일어나게 되었나, 우리가 한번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속에 결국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이 생명을 갖고 있다라는 그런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사실 <clears throat> 베드로의 설교 메시지는 단순하게 딱 두 가지의 주제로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무슨 어마어마한 신학적인 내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역사적인 내용이 있지 않습니다. 단순히 지금 당신들이 죽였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분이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시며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다라는 십자가의 부활과 그 십자가의 구원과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아주 단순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로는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를 믿고 여러분들이 회개하여 구원을 받으라. 이분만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다. 이렇게 딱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단순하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거기에는 특별한 내용도 없고 기교나 어떤 세련된 그 설교학적 기술이 없었지만 오직 성경에 의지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능력, 그리고 그들의 마음속에 회심할 것을 요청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성령의 감동을 일으켜서 그 자리에 모였던 이 절기에 예루살렘에 참배하러 왔던 수많은 유대인과 또 각지 이방에서 몰려온 사람들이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3,000명이 회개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베드로의 설교와 비교되는 설교는 또 사도행전 7장에 나타나는 스데반의 설교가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스데반의 설교는 베드로의 설교보다 훨씬 더 정선되어 있고 그 설교 안에는 구약의 역사, 이스라엘 백성을 지금까지 구원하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역사와 그리고 그 하나님의 역사의 마지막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을, 그 복음을 정말 세련되고도 역사적으로 전하는 스데반의 설교가 나옵니다. 그런데 놀랍게 그 역사의 결과는 반대로 일어나게 되죠. 베드로의 설교는 3,000명의 회개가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었지만 이 스데반의 설교는 돌멩이가 날아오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베드로의 설교가 좋은 설교고 스데반의 설교가 나쁜 설교냐? 그것이 아닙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이 사도행전을 통하여 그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너희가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이 복음이 증거되리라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이 3장과 7장의 <clears throat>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베드로가 전한 주제나 스데반이 전한 주제나 내용의 전개는 달랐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의 능력이었어요. 그리고 그분을 믿어야 산다라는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 한쪽은 지금 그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아 예수를 믿게 되었고, 한쪽은 그 말씀을 듣고 찔림을 받았으나 돌이키지 않고 스데반을 오히려 돌로 쳐 죽이게 됩니다. 사실 성경에는 다른 단어로 나오지만 지금 감동을 받았다와 찔림을 받았다가 똑같은 성령의 역사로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도행전이 보여주는 역사의 의미예요. 복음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전해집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누구에게나 허락하신 은혜의 선물이에요. 그런데 이 믿음의 선물, 은혜의 선물을 받아들이는 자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요, 또 다른 한쪽은 이 복음에 대하여 부정적이고 영접하지 아니하는 자는 결국 자기 스스로 심판과 멸망의 길을 선택해서 돌아가는 그런 불쌍하고 안타까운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와 스데반이 전한 역사의 그 공통점은 뭡니까? 지금 자신이 직접 경험했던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자신이 직접 만났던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때문에 이들은 두려워하지 않았고 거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용기 있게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지금 예수님이 죽고 난 다음에 얼마 되지 않아 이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그러니 아직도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유대인, 다시 말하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시퍼렇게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잔당들이 어디 있을까 지금 찾아보는 그러한 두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럼에도 이 베드로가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주님이기 때문에 이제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충만을 받아 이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스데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3,000명, 5,000명씩 부흥하자 위기를 느낀 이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핍박하고 그 대표적인 모습으로 야고보 사도를 죽인 다음에 이제는 그 교회의 리더가 되는 스데반을 죽임으로 교회를 약화시키려는 그런 음모를 꾸밀 때 이 스데반이 마치 올가미에 걸려든 것처럼 복음을 전하는 일이 있었고, 그리고 그들은 스데반을 죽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내가 만난 예수는 이 죽음보다 위대하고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의 은혜는 영원한 생명의 소망이 있기에 내가 오늘 죽음을 불사하고 전한다라는 베드로와 그 스데반, 그 놀라운 은혜가, 그 놀라운 믿음이, 그리고 그 놀라운 체험이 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또 하나는 그 시대에 특별히 임했던 성령의 역사지요. 베드로가 똑똑하고 <clears throat> 스데반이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정말 성령이 충만하게 전한 것이 아니라 그 시대에 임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그리고 그 시대의 주님의 복음을 온 세계에 퍼뜨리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이 성령의 역사가 함께 어우러져 이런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겉으로 볼 때는 예루살렘에 찾아온 사람들, 유대인들이 예수를 많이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안에 예수님을 그 예루살렘에 찾아와 참배하기 위한 많은 순례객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기로 작정하고 자기의 살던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곳곳에 교회를 세우게 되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가고 싶어 했던 로마 교회도 그렇게 해서 세워진 것이 아닌가 저는 추측해 봅니다. 지금 주님께서 이들의 역사를 통해서 지금 이방에 복음이 전해질 것을 이런 베드로의 말씀을 통해 성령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죽었으니까 아무 의미가 없나요? 아닙니다. 스데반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그 사울 청년, 그 청년이 스데반의 죽음을 보고 마음에 의아하게 여기다 결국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그가 이방을 위해 준비된 사도가 되어 스데반 한 사람의 그 죽음이 이 사도 바울을 변화시키고 그가 온 유럽에 복음을 전하게 되는, 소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사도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사도행전의 역사는 정말 성령행전의 역사로, 복음행전의 역사로, 전도행전의 역사로, 선교행전의 역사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다가 어떤 사람은 3,000명의 은혜를 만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3,000개의 돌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두 역사 사이에 성령의 감동은 동일하게 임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기에 오늘 내가 살아가며 주님 앞에 정말 충성하고 헌신하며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 나갈 때, 여러분, 그 교회가 <clears throat> 숫자적으로 부흥한다든지 엄청난 능력이 일어난다든지 그런 것이 보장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를 통해, 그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준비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부활의 능력이 바르게 전해진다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을 바꿀 수도 있고 또 역사를 일으킬 수도 있지만, 또한 우리의 기다림이 헛되지 않아서 우리의 자녀들을 통하여 이 교회를 새롭게 세우는 역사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성령의 시대가 한번 지나가기는 했지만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한 번 더 일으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만났던 그 70년대, 80년대 놀라운 성령의 역사와 부흥, 비록 우리가 잘못된 신앙도 많이 가지게 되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바른 교회를 세우지 못한 안타까움이 있었지만, 이 주님의 놀라운 교회, 바른 십자가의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는 그 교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는 하나님의 세상을 만들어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러한 베드로가 되고 우리가 바로 그러한 스데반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르지만 이 교회에서 그러한 사도 바울처럼 지금 잘 모르는 그 사람이 자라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고요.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교회가 되고 우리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기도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주님 앞에 헌신해야 되고, 이 세상의 열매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결과가 아닐지라도 성령은 살아계시기에, 하나님의 역사는 아직도 있기에 우리가 그것을 믿으며 오늘도 교회를 위하여, 여러분의 가정을 위하여, 또 우리의 심령을 위하여 기도하고 헌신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복음의 역사, 성령의 역사, 그리고 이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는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를 통하여 어떻게 일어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다시 한번 내가 그 역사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쓰임받는 귀한 종이 되기를 소원하고요. 우리의 자녀들이 그런 종으로 세워져 우리 교회에서 베드로가 나타나고 스데반이 나타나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나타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교회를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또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 끊임없이 일어나 오늘 성령의 충만이 우리 교회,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니 그 주님이 나를 바라보는 이 스데반의 역사가, 베드로의 역사를 통해 마음의 감동을 받는 불신자들의 그 변화의 역사가 오늘 함께 일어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이 말씀 의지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